인생은 만남의 연속입니다. 우리는 때로 그 만남이 왜 이때인지, 왜 이 사람인지 궁금해합니다. 오늘은 우리 삶 속에 숨겨진 시절인연의 의미와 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깨달음에 대해 법상스님의 말을 빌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시절인연이란 모든 만남에는 그때가 있으며 우리가 인연을 맺는 것도 모두 때가 있다는 불교적 사상을 중심으로 우리 삶의 중도적 삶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를 통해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과 인생에서 만나는 모든 인연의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절인연. 사람과의 만남도, 일과의 만남도, 소유물과의 만남도, 깨달음과의 만남도, 유형 무형의 일체 모든 만남은 모두 때가 있는 법이다. 아무리 만나고 싶어도 시절인연이 무르익지 않으면 지천에 두고도 못 만날 수 있고, 아무리 만나기 싫다고 발버둥을 쳐도 시절의 때를 만나면 기어코 만날 수밖에 없다. 모든 마주침은 다 제 인연의 때가 있는 법이다. 그 인연의 흐름을 거스르려 아무리 애를 써도 그것은 인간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우주적인 질서다. 만날 사람은 꼭 다시 만나게 된다. 다만 아직 인연이 성숙하지 않았을 뿐 만나야 할 일도 만나야 할 깨달음도 인연이 성숙되면 만나게 된다. 정말 만나고 싶은 사람을 아직 못 만났다면, 성공은 오지 않고 실패만 자꾸 찾아온다면 그렇더라도 아직 좌절하지는 말라. 아직 시절 인연이 깃들지 않은 것일 뿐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아니다. 마치 계단을 오르는 것처럼 꾸준히 오르더라도 한동안은 정상에 무엇이 있는지 보이지 않는다. 그러나 꾸준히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정상에 도착할 것이고 당신의 시절 인연을 만날 것이다. 이렇듯 시절 인연은 당장 겉으로 보이지 않더라도 안으로 안으로 전체적인 인연의 질서에 의해 여무는 것이다. 그러다가 문득 바로 그때가 저절로 내 앞에 드러난다. 아무리 만나고 싶어도 인연이 성숙되지 않았다면 아직은 차분하게 기다려야 한다. 시절 인연이 되어 만남을 이룰 때 그때 더 성숙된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다만 자신을 가꾸어야 할 때다.
너무 조급해 할 필요는 없다. 어차피 시절 인연은 내가 원할 때가 아니라 그것이 일어나야 할 때 홀연히 문득 저절로 피어나기 때문이다. 그것은 나에게 달린 일이 아니라 그것의 일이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지금 이 순간 내 앞에 주어진 눈부신 순간으로 돌아와 지금 여기를 가꾸는 것뿐이다. 지금 만나는 사람, 지금 하고 있는 일, 바로 지금 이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다. 지금 이 순간과의 인연을 가꾸는 사람에게 비로소 그토록 기다려온 시절 인연은 애쓰지 않아도 저절로 깃들 것이기 때문이다. 사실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인연은 내 밖의 상대를 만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또 다른 나를 만나는 것일 뿐이다. 모든 만남은 내 안에 나와의 마주침이다. 아무리 싫어하는 사람도 그 사람과의 만남은 내 안에 바로 그 싫은 부분을 만나는 것이며, 아무리 이기적인 사람을 만나도 내 안에 이기의 일부분이 상대로서 투영되는 것일 뿐이다. 그러기에 내가 만나는 모든 인연은 어느 하나 소중하지 않은 것이 없다. 그것은 내 안에 놓치고 있던 나를 만나는 숭고한 나를 깨닫는 일이기 때문이다. 모든 만남은 우리에게 삶의 성숙과 깨달음을 가져온다. 다만 그 만남에 담긴 의미를 올바로 보지 못하는 자에게는 그저 스쳐 지나는 인연일 뿐이지만 그 메시지를 볼 수 있고 소중히 받아들일 수 있는 이에게 모든 만남은 영적인 성장의 과정이요, 나아가 내 안에 나를 찾는 깨어남의 여정이기도 하다. 아직 존재의 본질에 어두워 이 만남 속에 담긴 의미를 찾지 못할지라도 그 만남을 온 존재로서 소중히 받아들일 수는 있다. 우주 전체가 나를 만나기 위해 바로 이 소소한 만남과 사연을 보냈다. 나를 깨닫게 하기 위해 바로 그 사람을, 그 사연을 보내주었다. 결코 인연을 소홀히 여기지 말라. 내면이 성숙하면 만남도 성숙하지만 내면이 미숙하면 만남도 미숙할 수밖에 없다. 미숙한 사람에게 만남은 울림이 없고 향기가 없다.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아직 오지 않은 시절 인연을 기다릴 것 없이 그토록 기다려왔던 바로 그때가 바로 지금 여기 이 순간이었음을 알아차릴 것이다. 바로 지금이지 다른 때가 아니다. 내가 지금 만나는 바로 이 사람, 이 일, 그리고 지금 소유하고 있는 이대로의 것들, 매일 부딪히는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지금 내가 만나야 할 바로 그 시절 인연이다. 모든 만남은 붓다의 선물이요, 신의 사랑이다. 우리는 항상 부처를 만나며 신과 함께 있다.
중도, 고집 피울 건 하나도 없다. 중도적인 삶을 사는 사람은 그 사람 옆에 가면 마음이 편합니다. 내가 실수를 해도 나를 판단하거나 비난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나를 보아줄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과도하게 한쪽으로 치우친 삶을 사는 사람 옆에 갔을 때는 뭔지 모르게 불편합니다. 선뜻 마음을 열고 다가가기가 어렵습니다. 말 한마디도 조심하게 되고 상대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눈치를 살피게 됩니다. 중도적으로 산다는 것은 내 생각이 절대적으로 옳다는 생각을 내려놓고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것이 옳다고 생각되면 옳다고 할 뿐 거기에 과도하게 집착하지 않습니다. 자기 생각을 절대적으로 옳다고 여기지 않기 때문에 타인들의 다양한 삶의 방식과 생각들을 활짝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여주고 이해해 줄 수 있는 넓은 자비심이 저절로 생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중도의 실천은 곧 자비의 실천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또한 중도적인 시각에서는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습니다. 과도하게 소유하려 한다거나 과도하게 집착하는 것이 없기 때문이죠. 남들이 다 갖고 있는 것을 나는 갖고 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근원에서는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기 때문이죠. 그렇듯 인연 따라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사니까 크게 괴로울 것이 없습니다. 이처럼 중도적인 삶은 자연스러운 삶이며 인위적이거나 억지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물 흐르듯이 내맡기고 사는 삶이 바로 중도적인 수행자의 삶입니다. 초기 경전에서는 중도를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팔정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팔정도의 첫 번째인 정견은 바르게 보라는 것으로 어느 한쪽으로 과도하게 치우쳐서 보지 말고 중도적으로 보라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 자신이 봤을 때 어떤 사람의 행동이 옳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도 한두 번 얘기해서 고쳐지지 않는다면 그것을 억지로 고치게 하려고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이 그 사람 삶의 방식이고 그는 그것을 통해 삶의 지혜를 배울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의 삶의 방식 자체가 절대적으로 틀린 것이 아니므로 과도하게 집착하지 않는 것입니다. 외향적인 사람이 봤을 때 너무 내향적인 사람은 답답해 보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바깥으로 나가서 사람들도 좀 만나라고 조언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조언을 해줄 수 있을지언정 이 조언만이 전적으로 옳다고 여겨서는 안 되겠죠. 그 사람은 자기다운 자연스러운 삶의 길을 아름답게 걸어가고 있는 것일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어떤 한 가지 생각은 내가 생각하기에 옳은 생각일 뿐이지 절대적으로 옳은 생각이란 있지 않습니다. 자식이 게임에 빠져 중독이 될 지경이라 해도 무조건 잘못됐다고 생각해서 게임을 할 때마다 화를 내고 윽박지르면서 못하게 하면 아이의 마음을 돌릴 수 없습니다. 남들은 다 하는데 나만 못하면 오히려 그것이 비정상적인 것이지요. 어쩌면 게임을 못하는 아이는 친구들과의 대화에 끼지 못하는 왕따가 될지도 모릅니다. 무조건 못하게 하면 반발심이 생겨 아이는 게임에 더 집착하게 됩니다. 아이가 과도하게 게임을 하는 것도 부모가 아이를 과도하게 나무라는 것도 모두 중도적인 행동은 아닙니다. 아이가 게임하는 것에 대한 나의 견해가 절대 안 된다고 치우쳐 있지는 않은지를 중도적으로 살펴보게 된다면 화를 내고 못하게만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게임하는 것을 인정하게 됨으로써 대화를 통해 게임하는 시간을 스스로 정하게 하는 방식으로 중도적인 조율을 해나가기가 훨씬 쉬워질지도 모릅니다. 생각이 없으면 지금은 아무 일도 없습니다. 생각이 일어나지 않을 때는 괴로움도 없습니다. 분별심이 없을 때는 문제도 없습니다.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지 않을 때는 오직 지금 이 순간에 텅 빈 자각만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생각을 일으키지 않을 때 삶은 그저 이러할 뿐입니다. 지금 이대로일 뿐입니다. 지금 이대로의 이것에는 아무런 것이 없습니다. 그저 이럴 뿐. 여기에는 좋거나 나쁜 것도 없고 옳거나 그른 것도 없고 괴롭거나 즐거운 것도 없으며 문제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그저 이럴 뿐입니다. 다음 순간 혹은 내일 힘든 일이 있을 예정이라 할지라도 그 다음에 일어날 일에 대해 생각으로 근심 걱정할 때만 괴로움이 동시에 생겨날 뿐입니다. 그 생각이 없으면 지금은 아무 일도 없습니다. 그래도 그때 가면 괴로울 것이 아니냐고 하지만 그 또한 생각일 뿐입니다. 사실 그때 가서 괴로울지 안 괴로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오히려 더 잘 풀릴 수도 있죠. 모든 것은 생각이 만들어내는 허상의 문제일 뿐입니다. 거기에 끌려가지 말고 지금 여기에 실제로 있는 것이 무엇인지, 경험되는 생생한 진짜는 무엇인지를 살펴보세요. 진짜만 보라는 것이죠.
이 아무 일 없는 순간순간이 눈앞에 활짝 드러나 있을 뿐입니다. 평상심, 아무 일 없는 평범한 이대로가 펼쳐질 뿐입니다. 그저 이 심심한 여기를 살아주세요. 판단 없이 경험해 주세요. 이것이 전부입니다. 숨겨진 다른 비밀 같은 것은 없습니다. 지금 이것이 전부입니다. 과거와 미래는 생각 속에서만 있다. 어제가 있다고 느끼는 사람, 과거가 있다고 느끼는 사람에게는 전생도 있다. 내일이 있고 미래가 있다고 여기는 사람에게는 내생도 있다. 과거와 미래는 생각 속에서만 있다. 그러니 윤회도 생각 속에서만 있다. 어제가 없고 내일이 없는데 전생이나 다음 생이 어떻게 있을 수 있겠는가? 그러나 생각 속에서는 중생들의 분별된 삶에는 분명 윤회도 있고 어제와 내일도 있다. 그러나 중생들의 생각 속에서 벗어나 분별에서 벗어나 지금 이 순간이라는 참된 진실로 돌아와 보라. 지금 여기에 무엇이 있는가? 생각하지 않는다면 거기에 무엇이 있는가? 당신은 생각할 때만 과거와 미래를 경험할 수 있다. 생각이 없으면 오직 지금 이 순간을 그저 맨 느낌으로 경험할 뿐이지 과거나 미래가 붙을 수 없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사람들은 눈앞에 어떤 한 물건을 만나면 곧장 그것을 과거의 경험 속에서 만났던 그것과 비슷한 물건을 생각해내서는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물건을 과거의 물건과 비교한다. 비교함으로써 과거로 끌려 들어가고 생각 속으로 끌려 들어간다. 그저 지금 눈앞을 과거로 투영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볼 수는 없을까? 그랬을 때 무엇이 있는가? 지금 이대로만이 있다. 이와 같고 이와 같을 뿐이다. 그 어떤 해석, 판단, 분별 없이 그저 이렇게 있다. 이 자리에는 과거도 미래도 윤회도 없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윤회는 있을까? 없을까? 중생의 생각에는 있으니 없다고 할 수도 없고 분별 너머에는 없으니 있다고 할 수도 없다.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다. 이것이 윤회의 과거, 미래 등 허망한 모든 것들을 바라보는 중도적인 관점이다. 있다거나 없다라고 단정짓지 말라. 단정짓거나 확정지으면 그것은 믿거나 믿지 않을 하나의 견해로 굳어진다.
불법에는 무유정법이라고 정해진 법이 따로 없다. 정해진 견해가 없다. 인연 따라 허망하게 오고 갈 뿐이다. 공하다. 불교의 견해에는 윤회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다. 불교는 윤회에 대한 견해가 없다. 과거나 미래에 대한 견해도 없다. 얻을 것이 없기 때문이다. 모든 괴로움은 생각, 망상, 허상을 진짜라고 여기며 집착하기 때문에 생겨난다. 건강염려증 환자가 있다. 그는 과거에 병을 크게 한번 앓았고 그 이후로 계속해서 그 병이 재발하면 어쩌지 하는 걱정으로 늘 불안하고 초조하다. 심지어 그것이 심해지다 보니 일상생활에도 지장이 있고 자주 불안장애, 초조함, 근심 걱정이 떠나지 않는다. 어쩌면 좋을까? 사실 이것 또한 이미 지나간 것에 대해 내 생각이 계속해서 근심 걱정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생각은 언제나 이런 식이다. 사람을 가만히 놔두지 않는다. 건수 하나 생겼다 하면 그걸 끝끝내 가지고 늘어지면서 우리를 괴롭힌다. 우리는 그 생각의 농간에 놀아난 채 그 생각을 진실이라고 믿게 된다. 그것은 어디까지나 생각일 뿐, 허상이고 망상일 뿐이지만 우리는 그 생각을 실체화시킨다. 그것은 이제 진짜가 되고 나는 재발될지 모르는 폭탄과 같은 병을 안고 살아가는 불쌍하고 불안하며 괴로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으로 전락해버린다. 그 생각이 없다면 어떨까? 그 분별망상은 하나의 생각일 뿐이며 모든 생각이 우리들의 괴로움을 만들어내는 주범이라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어떨까? 사실 이 사람은 건강염려증이라는 생각에 사로잡히고 집착한 채 그 생각을 진짜라고 실체화하고 있지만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다. 다만 그 대상이 다른 것일 뿐이다. 어떤 사람은 돈, 명예, 진급, 권력, 경제력, 성공, 이성, 사랑, 명성 등에 집착한다. 그것이 없으면 이 시대의 낙오자가 될 것이라고 생각한 채 그것을 향한 중독적인 집착은 계속된다. 이것이 건강염려증 환자의 건강에 대한 집착과 무엇이 다른가? 근본 원인은 똑같다. 결국 우리의 모든 괴로움의 원인은 생각, 망상, 허상을 진짜라고 여기며 실체화하면서 거기에 집착하기 때문에 생겨난 것일 뿐이다. 진실은 무엇일까?
지금 여기 눈앞에 현실만이 진실하다. 나머지는 전부 생각이고 망상일 뿐이다. 지금 여기에서 병이 재발하지 않았는데도 재발할까봐 걱정한다면 그것은 내가 허상을 쫓은 것이고 생각에 사로잡힌 것이다. 그러니 생각일 뿐임을 여실히 보면 된다. 생각일 뿐임을 알면 그것을 믿지 않을 수 있고 휘둘리지 않을 수 있게 된다. 지금 내 눈앞에 드러난 현재, 이것만이 진실할 뿐이다. 미래에 이러저러한 일이 일어나면 어쩌지? 실패하면 어쩌지? 가난해지면 어쩌지? 몸이 아파지면 어쩌지? 죽고 나서 어디로 가게 될까? 지옥에 가면 어쩌지? 하는 두려움들은 우리가 늘 가지고 다니는 짐과도 같다. 그러나 가만 생각해보면 이런 종류의 모든 미래를 향한 두려움은 한낱 생각, 망상일 뿐임이 확연해진다. 그것들은 내가 만들어낸 생각이 아닌가. 그 생각이 없다면 당신은 지금보다 훨씬 자유롭고 평화로운 지금을 누리며 살 수 있을 것이다. 지금 내 눈앞에 드러난 현재, 이것만이 진실할 뿐이다. 이것만이 계속되게 될 것이다. 여기에는 별 문제가 없다. 은행에 있는 돈 수십억 중에 몇 억을 날려버렸다고 해보자. 그때 우리는 매우 큰 상실감과 우울과 괴로움에 빠져 있게 될 것이다. 몇 날 며칠, 아니 몇 달 몇 년을 고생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지금 여기라는 현재 실상은 어떨까? 당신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금 여기를 평화롭게 살게 될 것이다. 지금 여기에는 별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당신은 아침에 눈을 뜨고 배고프면 밥을 먹고 일도 할 것이다. 태양은 평소처럼 떠오를 것이고 바람은 불어오고 꽃은 피어날 것이다. 사실 생겨난 것은 괴로움이 아니라 하나의 생각이었을 뿐이 아닌가. 물론 수십억을 잃었을지라도 말이다. 그 생각을 붙잡지 않는다면 당신의 하루는 평소와 같을 것이다. 그 수십억이 바로 망상으로 만들어낸 허상이기 때문이다. 아파트 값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마다 일희일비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살 집이니 없는 돈이려니 하고 생각 안 하고 사는 사람은 거기에 휘둘림 없이 그저 아무 일 없이 산다. 이처럼 실제인 것 같은 모든 것들은 사실 생각이고 망상일 뿐이다. 지금 여기에는 아무 일이 없다. 아무 일 없는 진실한 눈앞의 목전만을 살아보라. 그것이 진실이니 진실을 살라는 것이다.
그 진실에 뿌리내리고 사는 삶은 얼마나 자유로울까? 얼마나 가벼울까? 사랑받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면 우리는 지금 이대로 충분합니다. 누군가에게 사랑받고자 애쓸 때 그것은 우리를 구속시킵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나를 사랑해 주기를 원하지만 그렇게 나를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설마 있다고 할지라도 그 사랑 또한 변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방이 나를 사랑해 줌으로 인해 행복을 얻는다면 그 사랑하는 행위가 끝날 때 나의 행복도 끝나고 말 것입니다. 영원하지 않은 것이고 나에게 달린 일이 아닌 것이지요. 사랑받고자 하는 그 마음을 내려놓을 수는 없을까요? 우리는 누군가에게 사랑받아야지만 충만감을 느끼는 그런 존재는 아닙니다. 사랑받는다고 할 때 그 방식 또한 사람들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과연 어떤 것이 사랑일까요? 그것도 알 수 없습니다. 사랑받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면 우리는 지금 이대로 충분할 것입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줄 수 있는 사랑은 영원할 수가 없습니다. 생겨났다가 사라질 뿐이지요. 사랑을 추구하지 않으면 바로 지금 여기에서 지금 이대로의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고 사실은 그것이 참된 사랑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있는 그대로 보고 지금 이대로이길 허용해 주는 것, 지금 이대로이기를 허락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참된 사랑입니다. 그것은 누가 누구에게 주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을 줄 누군가가 없더라도 그저 바로 지금 사랑이 완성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니, 언제나 참된 사랑은 지금 이렇게 늘 완성되어 있습니다.